안녕하세요.
어, 네.
네.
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야, 저희가 드디어 킬링 보이스를 나오게 됐습니다.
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어, 저희 동방신기 노래
다양하게 이렇게 준비해봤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세요. 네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. Oh baby, 더 따스히 포근히 내 품에 감싸안고 재우고 싶어.
아주 작은 뒤척임도 너의 조그만 속삭임에 난 꿈속의 괴물도 이겨내 버릴 텐데 oh, oh. 내 마음이 이런 거야.
너밖에 볼 수 없는 거지. 누구를 봐도 어디 있어도 난 너만 바라보잖아. 언제까지 너의 곁에 네 곁에 연인으로 있고 싶어. 너를 내 품에 가득 안긴 채 굳어버렸으면 싶어 영원히.
지금까지
동방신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